라이벌인데 세계 최초로 몰을 이용하여 사격장에서 로비까지 가봤습니다. 평화롭게 사격장에서 몰을 가지고 놀고 있다가 이 몰을 이용하여 벽을 뚫을 수 있을지 실험하고 있었는데 워프 스톤을 이용하여 사격장 밖으로 나갈 수 있더라고요.
어, 아야,
최대한 갈 수 있는 끝자락까지 간 다음에 몰을 이용하여 날아가준다면
오, 오, 오!
제발!
손쉽게 로비로 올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하나?
왔어, 왔어.
하나.
여기 있으면 로비 안에 있는데 플레이어를 공격할 수 있네요.
어, 야, 나 왜 아파?
정확히 로비 안으로 들어가지나 워프 스톤을 이용해서 벽을 계속 비벼봤는데 오, 창문 쪽에다가 워프 스톤을 던지니까 쉽게 들어갈 수 있네요. 이야, 로비 안에서 무기 들고 다니는 유튜버 어떤데? 아, 잠만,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는데 과연 이 상태로 사격장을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뭔가 들어가지고 나가면 원상태로 돌아올 것 같은데? 어? 뭐야? 투명벽이 있는 것처럼 들어가지질 않네요. 심지어 제 친구들도 사격장 안으로 못 들어가는 상황입니다. 혹시 이 사격장 안으로도 비비면서 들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. 아, 비비면서 들어가지는 것보다는 그냥 들어가지네? 허허, 너희들은 내가 원하는 대답을 들어야 사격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. 구독은 눌렀느냐?
아니요.
그럼 죽어라.
아?
<laughs>
아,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스케 이벤트에 자동으로 참여되니까 꼭 눌러라잉.